역대기(하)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아마샤가 에돔 사람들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져와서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 앞에 경배하며 분향한지라. 견물생심, 물건을 보면 마음이 동합니다. 폭탄 세일, 그 문구 한마디에 걸음을 멈추게 되고 턱없이 싸다는 말 한마디에 그만 카드를 꺼냅니다. 온통 눈길을 끄는 것들이 지천에 가득합니다. 이제 가질 만큼 가지기도 했고 또 써볼 만큼 쓰기도 했는데 사람 욕심은 정말로 끝이 없습니다. 전쟁 중에는 어떨까요? 한국 전쟁 때 중공군 병사들 팔뚝에 자랑처럼 시계가 주렁주렁 했습니다. 죽음이 눈앞인데도 팔목에 시계를 찼습니다. 아마샤가 북이스라엘 용병 십만 명을 돌려보내고 에돔과 치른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고대 전쟁은 전쟁만큼 치열한 것이 전리품 수거입니다. 그 전리품 목록 맨 위에 있는 것이 당시에는 신상입니다. 모든 전쟁이 신들의 전쟁이었습니다. 당연히 전쟁이 끝나면 신들이 포로 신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 갖고 나갈 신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으로도 형상을 새겨 만들지 못하도록 하셨습니다. 십계명의 첫 계명입니다. 결국 나중에 초조하고 불안한 나머지 성막에 둔 법궤를 끌고 전장에 나갔다가 그 법궤를 빼앗기는 수모를 겪습니다. 잠시 돌려받지 못합니다. 그러니 이방신들의 신상을 볼 때마다 호기심이 동했겠지요. 그리고 그들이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기라도 하면 그 신상이 부러웠을 겁니다. 가나안 땅에서 산당을 지으면서 그 땅에 우상을 두기 시작한 것이 화근입니다. 바알과 아세라 신상을 두면서 신앙은 혼합주의로 치닫습니다. 아마샤가 에돔을 이기고 돌아오면서 그들의 신상을 갖고 옵니다. 크고 화려한 신상을 보면서 한순간에 눈이 멀고 그만 절을 하고만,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다. 부지불식간의 사건입니다. 에돔 사람들을 지켜주지 못한 신상입니다. 그런데 그 신상에 경배하고 분향을 합니다.
우리는 이제 그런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대신 돈의 위력에 두 손을 듭니다. 권력의 억압에 무릎을 꿇습니다. 기도하면서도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 마음을 송두리째 빼앗깁니다. 순식간에 눈이 멉니다.